미국에서 글로벌 비즈니스 하고 있는 루나입니다. 오늘은 저희 다이어트용 예, 프로쉐이프죠. 어, 미국에는 두 가지 맛이 있어요. 초코, 바닐라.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을 위한 한 끼 식사 대용 단백질 보충도 되기 때문에 어, 단백질 보충 원하시는 분 저희 아미노랑 캡슐로 되어 있는 거랑 요 두 가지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요. 살찌기 원하시는 분, 단백질 섭취 부족하신 분들 요거 드시면 되거든요. 오늘은 제가 바닐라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뜯으시고요. 안에 스푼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바닐라는 이백삼십에 물 이백삼십에 두 스푼, 초코는 세 스푼으로 되어 있는데요. 세 스푼 너무 띠해서 저는 예, 한 두 스푼에 한 삼백 정도 타서 드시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드시면 되고요. 자, 어, 네. 자, 충분히 흔들어 준 다음에 어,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그래서 빨리 한 번에 드시는 것보다 천천히 드시면 훨씬 더 포만감이 있어서 배가 안 고프시니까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원하시는 맛, 어, 요거는 비건용이고요. 요거는 또 이제 가스가 찬다는 분들 종종 계셔서 어, 우유 못 드시는 분들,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은 요거 드시고 같이 섞어 드시면 되고요. 어느 정도 저희 기본 제품 드시는 분들은요, 어, 그게 다 좋아지기 때문에 어, 아무거나 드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희 두 가지 맛 있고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, 네, 프로쉐이프 드시면서 예쁜 몸매, 어, 다이어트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